빛을전한사람들, 오늘은 52강 구름기둥과 불기둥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그리고 손에 지팡이를 들고는 말없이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기대하면서 그들에게 떠나가라는 왕이 내리는 명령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동이 트기 전에 그들은 출발을 해야만 했습니다. 재앙이 내리는 동안 하나님의 능력의 모습들이 노예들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에 신앙의 불을 붙였습니다. 그들을 학대하고 핍박하던 애굽 사람들을 공포에 빠지게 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은 천천히 고센 땅으로 모여들었습니다. 그들의 탈출이 갑자기 이루어진 일이기는 하지만 그러나 이미 여러 차례 재앙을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을 떠나게 될 것이라는 기별이 전해졌기 때문에 그들은 여러 준비와 조직과 통제를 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여러 무리로 나뉘어져서 임명된 지도자들의 인도와 지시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 사람들 중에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믿는 신앙 때문에 나온 사람들도 있었지만 재앙을 피하기 위하여 나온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애굽 사람들도 있었단 말이죠. 그들은 이런 재앙이 있는 애굽에 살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고 있는 이들과 함께 떠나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이스라엘 사람들과 함께 나온 것입니다. 그들도 역시 흥분과 호기심으로 덩달아 이스라엘 사람들을 따라 나오게 되었는데 그 숫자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언제나 이제 광야를 여행하고 가나안을 향해 가는 그 과정 속에서 언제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방해하고 또 모세 지도자에게 불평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창세기 15장 13절 14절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실 때의 그 약속이 예언대로 성취가 되었습니다. 400년 동안 이방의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긴다. 400년이 찬 것입니다. 그 같은 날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군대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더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을 떠날 때 그들의 가장 귀중한 유산이었던 요셉의 유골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것은 오랫동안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기다려왔습니다. 노예 생활의 어두운 세월 동안에 이스라엘로 하여금 저들의 해방을 생각나게 해주는 것, 그것은 바로 요셉의 유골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요셉이 죽을 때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너희들이 이 땅을 떠날 때 나의 유골을 가지고 가라. 왜요? 요셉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애굽에서 떠나가게 하실 때 어느 길로 인도하셨을까? 하나님께서는 블레셋 사람들의 나라를 가로질러 가나안 땅으로 직행하는 길을 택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길이 지름길이었어요. 그런데 그 길로 인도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진로를 저 홍해 쪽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것은 남쪽이었습니다. 여기 출애굽기 13장 17절의 말씀을 보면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보면 뉘우쳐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였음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있는 그 팔레스틴 지방을 지나가려면 거기에 살고 있었던 블레셋 사람, 그 사람들과 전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땅을 지나가야 되니까요. 그런데 블레셋 사람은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의 노예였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들을 주인에게로부터 도망하는 노예로 인정할 것이기 때문에 그들은 그들과 전쟁하기를 주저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강력하고 아주 싸움 잘하는 팔레스틴 백성과 싸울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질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대한 지식도 없었고 하나님께 대한 믿음도 없었고, 그리고 더군다나 그들은 너무나 겁이 많았고 쉽게 낙담했습니다. 그들은 전쟁을 할 수 있는 무장도 하지 않았고 전쟁에 익숙하지도 않았습니다. 오랜 노예 생활로 인해 그들의 정신은 위축돼 있었고 부녀자들, 아이들, 양떼들, 가축떼들이 다 섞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 전쟁을 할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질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길로 인도하지 않으시고 홍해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애굽 사람들에게는 심판의 하나님으로 나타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하나님으로 나타났던 것입니다. 출애굽기 13장 20절부터 22절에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숙곳을 떠나서 광야 끝 에담에 장막을 치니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시편 기자는 시편 105편 39절에 기록했습니다. 여호와께서 구름을 펴사 덮개를 삼으시고 밤에 불로 밝히셨도다. 눈에 보이지 않는 인도자 하나님께서 항상 그들과 함께 계셨습니다. 낮에는 구름이 그들의 여정을 인도했습니다. 그 사람들을 하늘의 덮개처럼 덮고 인도했습니다. 그것은 이 구름 기둥은 그 뜨거운 낮의 태양빛으로부터 그들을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주고 보호해 주었습니다. 냉기와 습기는 목이 타고 끓는 사막에서 그들을 시원하게 해주었습니다. 밤에는요, 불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셨죠. 불기둥으로 변하여 그들의 진영을 비춰줌으로써 그들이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확신하게 해 주었습니다. 이사야의 글에 보면 악의 세력과 싸우는 최후의 그 대투쟁에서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그분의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보호로 나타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이사야 4장 5절과 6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거하시는 온 시온산과 모든 집회 위에 낮이면 구름과 연기, 밤이면 화염의 빛을 만드시고 그 모든 영광 위에 덮개를 두시며 또 초막이 있어서 낮에는 더위를 피하는 그늘을 지으며 또 풍우를 피하여 숨는 곳이 되리라. 그들은 황량하고 사막 같은 넓은 지역을 가로질러 여행을 했습니다. 그들은 떠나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그들의 가는 방향이 어떤 곳인지, 이게 도대체 어느 길로 가고 있는지 마음속으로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고달픈 여행에 벌써 싫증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애굽 사람들이 그들을 추격해 오지는 않을까 두려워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구름 기둥은 여전히 그들 앞을 향해 나갔고 그들은 그것을 따라갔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암석이 많은 좁은 길로 돌아들어 해변에 진을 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가 그들을 추격해 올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심으로 영광을 받으실 것이 그에게 계시되었습니다. 애굽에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을 이미 떠나갔는데 제사 드리기 위해서 광야에 머무는 대신에 홍해 쪽으로 점점 나가고 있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바로의 신하들은 그들의 노예들이 도망쳤다. 영영 돌아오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왕에게 고합니다. 애굽의 백성들이 그 밤에 장자의 죽음을 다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문설주와 문인방에 양의 피를 우슬초로 바르지 않은 집은 다 천사가 그 집에 사람이든 가축이든 처음 난 것은 다 죽게 했으니까요. 그런데 장자의 죽음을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생각한 것, 그것 잘못 생각한 것이었다고 후회했습니다. 공포심이 가라앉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 마음이 다 없어지자 사람들은 이야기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겪은 모든 재앙들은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고 자연계의 이상한 이변이었다고. 출애굽기 14장 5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백성이 도망한 사실이 애굽 왕에게 알려지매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그 백성에 대하여 마음이 변하여 이르되 우리가 어찌 이같이 하여 이스라엘을 우리를 섬김에서 놓아 보내었는가.
이제 바로 왕은 그의 군대를 소집했습니다. 특별 병거 600, 애굽의 모든 병거, 마병, 또 군 장관과 보병을 다 모았습니다. 왕 자신이 그 나라의 위인들을 거느리고 공격의 선두에 서서 나갔습니다. 항상 왕의 곁에 있었던 사제들도 이 전투에 동행하게 되었습니다. 왕은 자신의 힘을 과시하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위협해야 되겠다 하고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도망자들을 다시 잡아온다면 노예들이 다시 그들을 위하여 일할 수 있을 것이고 예전에 그들의 통치의 영광을 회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을 지내고 애굽에서 떠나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그 애굽을 출발하면서 블레셋 땅, 그 전쟁을 해야 하는 땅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홍해를 향해 가도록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가는 동안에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떠나간 그 길을 낮이나 밤이나 인도해 주셨던, 함께 하셨던 하나님인 것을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기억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제 애굽을 떠났습니다. 떠난 지 얼마 되지 않아 그들의 마음속에 두려움이 있었고 어떻게 그 길을 가야 할까 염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는 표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그 길을 걷게 해 주셨습니다. 애굽의 군사들이 쫓아와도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계신 것을 통하여 그들은 한 걸음 한 걸음 나갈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여전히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을 느끼고 경험하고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 그 말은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백성들이 이 말씀에 순종하면서 자신의 믿음을 표현하는 일이 필요했습니다. 마찬가지죠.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구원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구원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그 믿음에, 그 구원에 합당한 삶이 나타나야만 하는 것입니다. 순종으로 행함으로 그의 믿음이 증명되는 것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산다고 하면서도 전혀 믿음의 증거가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의 믿음은 성경의 표현대로 헛것이라는 것이죠. 거짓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유월절을 지키면서 어린 양을 잡아 우슬초에 피를 적셔 문설주와 문 인방에 바르고 그 고기를 먹고 쓴나물을 먹고 이 구원을 경험한 것처럼 우리의 마음속에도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사건을 생각하고 그저 바라만 볼 것 아니라 그리스도를 살과 피를 먹고 마시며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고 그리스도가 나의 삶에 실제로 살아가는 그와 같은 경험, 그것이 우리의 경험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애굽의 노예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많은 일을 행하셨습니다. 그날 밤 모든 처음 난 것들이 죽임을 당하던 그날 밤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들이 양을 잡아 우슬초로 피를 발라 문에 바르던 그 믿음, 그 순종이 오늘 우리의 삶에도 동일하게 있게 해 주시옵소서. 주를 믿는 믿음이 우리의 삶의 순종으로 증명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